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전서버 누적세금에 관련된 내용이죠. 아리에부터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에 현황 같은 경우는요, 라이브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하고 있네요. 누적세금은요 28,761루비고요. 타스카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샤넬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세금은 19,964루비고요. 알베르 현황입니다. 다르베가온은 강한 식구들, 아이바흐는 황금백수, 아이올은 공성은 강한 식구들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25,383루비네요. 이사벨 서버 현황입니다. 기사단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했고요. 누적 성세금은 16,398루비입니다. 페트라 현황은요, 하르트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 13,988루비네요. 펠릭스 서버 현황입니다. 다르베가와는 스네이크가, 아이바흐는 리마 길드가, 공성전은 스네이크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 20,759루비고요. 트라바 서버 현황입니다. 명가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누적 공성세금은요 1621루비네요. 키노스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니들이 대건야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세금은 20,717루비네요. 라우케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헨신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 6,574루비네요. 카리스 서버입니다. 국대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13,566루비네요. 이지켓 서버 현황입니다. 클라스 길드가 공방전을 접수했고요. 칠기사 길드가 공성전을 접수를 했네요. 세금에 관련된 부분은 1%로 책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누적 세금은요 12,939루비입니다. 샤린 서버에 도착을 했고요. 어게인 길드가 다르베가왕과 공성전을 접수를 했고요. 아이바흐는 샤린 빤스런 푸비라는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누적 공성세금은요 46,114루비가 되겠네요. 헬락 서버의 현황입니다. 꿀벌연합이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 9,378루비고요. 라콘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르베가왕과 아이올은 공성 같은 경우는요, 환상의 파라다이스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아이바흐 지역은 펠릭스 스네이크 길드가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율은요 1%로 책정이 되어져 있어요. 누적 세금은요 22,682루비네요. 자, 마지막 모이라 서버입니다. 여전히 꿈나무 유치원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꾸준하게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누적 공성세금은요 36,359루비네요. 자, 갈수록 전체 서버의 현황을 보면요, 활발하게 움직이는 용캐릭들 빼고는 거의 다 잠잠한 분위기에 여러분들 많은 유저들이 좀 빠져나가는 흔적도 보이고, 저번에 안 좋은 소식 때문에 작업장들을 많이 쳐내서 그런지 몰라도 서버에 관련된 부분이 좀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누적 세율에 관련된 부분도 유저 간의 개인 거래라든지 단톡방을 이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세율적인 부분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자, 전체 서버 1위의 누적 세금은요 샤린 서버입니다. 46,114루비고요. 2위는 모이라 서버 36,359루비고요.
3위는 아리에 서버 28,761루비네요. 자, 가장 적은 누적 세율은요, 라우케 서버 6,574루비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이번 주 전 서버 공방전과 공성전 누적 세금에 관련된 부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